허수가 돼야 돼. 실수는 어디고? 얘가 실수인데 얘가 영이 돼야 돼. 그래서 어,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야 돼. 여기가 실수가. 그러면 이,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인수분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x라는 값은 이라는 값하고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어, 여기도 한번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. 자, 인수분해하면 이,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. 그래서 x 마이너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일 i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누가 있는 거고 여기에는 어, 앞에 것부터 다시 써볼게요. 인수분해가 얘는 어떻게 됐냐면 어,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 i. 자, 여기에서 실수 부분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어디가 영이 되면 돼? 얘가 영이 되면 돼요. 그런데 만약에 여기 인수분해 했더니 x가 이가 들어가면 여기다 이 들어가면 여기도 이 들어가면은 얘도 영이지만 얘도 영이 돼요. 그러면 허수가 안 되죠, 지금. 그치? 그러니까 이는 됩니까? 아니요. 이는 될 수가 없습니다. 라고 얘기하는 거죠. 그럼 x는 뭐가만 될 수 있어? 마이너스 일만 됩니다.